안녕하세요. 리썰 EPS 토픽의 리썰입니다. 42과 이 기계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요? 어휘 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장 작업. 포장 작업. 재다. 재다. 자르다. 자르다. 오리다. 오리다. 접다, 접다. 붙이다, 붙이다. 달다, 달다. 조절하다, 조절하다. 완성하다, 완성하다. 제작하다, 제작하다. 옮기다, 옮기다. 골판지, 골판지. 충분하다, 충분하다. 남다, 남다. 자, 같이 연습을 해볼까요? 그림에 맞는 표현을 보기에서 골라 넣으세요. 자, 1번은 네, 제다오, 제다, 제다, 네, 1번이에요. 자, 자 2번은, 네, 2번은 자르다, 자르다, 2번입니다. 자, 3번은 오리다, 오리다. 3번입니다. 올이다. 자, 4번은 접다. 접다호 접다. 4번은 접다. 4번. 자, 마지막 5번은 네, 붙이다. 네. 5번. 붙이다 자, 그러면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네. 1번은 재다, 2번 자르다, 3번 오리다, 4번 접다, 5번 붙이다입니다. 자, 셀프스터디 기탑에 있는 내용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보죠. 상자를 자른 후에 접으세요. 박스, 카테, 버치, 버티아우누호스, 걸터 자, 상자에 손잡이를 달면 완성됩니다. 자, 박스마 핸들. 예. 탁다. 경처뿌라운처 걸터. 자, 상자를 옮기는 일을 하고 있어요. 박스 서른에 깜 거르더이 추. 번네라이레게코자 예서리 요셀프스터디키타고만너야 타페코코라 헤른다케리어요표준교재마 뭐했고 섭다 센테스 어베아스 거래로어요 찻각 거래로우지더 스타마 밀레거리 에 예, 바스타 비구라까니 거리를 했우 스타마 밀레거리 찻각 거르는 채맛 다 보니 비파스 거르는 서루 리쳐줬어라고요 대한 니더이 에 고리아와사 파르더이 자는 스 자, 이것으로 대화, 아, 어휘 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42가 문법 이 수업에서 만나요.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